있었습니다. 네, 네. 오늘 우리 부산에서 가장 원로 가수 김철이란 우리 가수가 있는데요. 향수에젖어. 아, 이것은 아주 그 한 오십 년 전 아주 그 활약을 했던 우리 김철 가수님을 모실 건데, 우리 김철 선배님 나오십시오. 그리고 우리 후배 가수 다 나오세요. 후배 가수 다 따라 나오세요. 네, 나오시고. 네, 네. 여러분 박수 주십시오.
어, 어.
네, 이리, 형, 형 이쪽으로, 이쪽으로, 형 이쪽에, 이쪽으로.
반갑습니다. 어, 제가 이, 저, 무대에 서서 노래를 잘 안 합니다.
네, 네.
근데 오늘 우연히 우리 후배 가수들이 노래하니까 제가 한 곡 부릅니다. 제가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예명은 김철이고 저원 이름 박숭우입니다. 함안 사람입니다. 그런데 향수의 제재를 불러가지고 히트를 조금 쳤는데 우리 모친이 노래 못하고로 반대를 해가 그래 그 뒤에 제가 노래를 안 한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이 노래를 아마 들으면 조금 알긴 게 제가 한 곡 불러보겠습니다. 오늘 특별히 부른 사람입니다. 여 오신 분은 특별히 부른 내 노래 듣는 사람들입니다.
네. 네, 향수에 젖어 우리 김철 선배님 가수의 노래 먼저 한번 들어보도록.
그래가지고 들어주세요. 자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큰 박수 주세요. 큰 박수, 큰 박수. 네, 네. 그래요.
음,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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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서른 밤하늘에 외로운 저 달아 그 깊은 구멍 경계 너는 보았는지 그 어느 날 어머님이 들려주던 가에 시간 이 몸 달래고 향수에 젖어본다.
음, 음, 음. 차가운 밤하늘에 외로운 저 나라 그 깊은 고향 사한천 넘어가는 고개길 그 어느 날 어둠이 굴러오는 자장가에 지친 마음 알고 향수에 젖어본다. 노래가 좀 하는 것입니까? 예, 이거는 저, 그러니까 내가 육십오 년 넘게, 내가 올해 나이가 칠십네 살인데, 오십 년, 사십 년 전에 부른 노래입니다.